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친구 이사를 도와주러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갑니다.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어. 잠옷 입고 왔어요. 편하고 얇고 뭔가 그런 걸로. 아니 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짜장면 배달시킨 거 보고 난 되게 큰 범죄라고 생각했는데 학교 탈출해가지고 떡볶이 먹고 왔더니 아 진짜 대단한.
경찰 부르고 사람
아, 나, 아, 나, 나도, 나도 경찰 불렀어. 나 교장실에 경찰 불렀어. 어, 나랑 똑같은 애가 있네. 나는 강전, 강전 보낸 사람만 한 세 명 있어.
미친.
내가 강전 보낸 사람.
난 한 명 있었어.
네, 근데 나는 사실 내가 은따인데 은따인 줄 몰랐거든?
응. 아, 뭘, 나도, 나도 그랬어.
지금 생각해보니까 은따였던 거야.
나도 그랬어.
<laughs> 지금 생각해보니까 은따였던 거야. 알고 보니까.
맞아, 맞아.
그래서 나는 유튜브 만약 유명해지면 초등학교 친구들이 아, 쟤 인성 진짜 빠갈랐어요 이렇게 할까봐.
아니, 근데 지금도
그래서 내가 연예인 안 하고 싶었던 거야. 나 원래 옛날에 꿈이 연예인이었거든. 근데 그거 알아? 우리 되게 웃긴 거? 나 너 이름 모른다? <laughs> 네가 나한테 한 번도 알려줬어. <laughs> 그래서 내가 계속 채팅방에 치는데 어제 그 공사년생. <laughs>
너무한 거 아니냐고!
세 개?
어, 내가
세 개.
Twenty-one ninety-three will be that total for you, okay?
아, 한유리가 사줘요. 하유리가. 맛있다. 맛있잖아. 다리 안 먹어. 다리 너무 커.
그건 인정.
왜 마주보고 앉아 데이트에? 그거는 그냥 친구지. 옆에 앉아야 데이트지. 어.
나는 마주보고 앉아서 계속 눈 마주치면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데.
스시 나왔는데 갑자기 나한테 먹여주는 거야. 그래서
당연하지.
아니 그게 왜 당연한 건데? 나 그거 너무 충격적이야.
당연한 거 아니야?
아니 첫 만남인데?
첫 만남에 당연히 그런 매너를 보여줘야지. 왜 너 갑부니? 혹시? 너 갑부야? 왜 화장실 불을 켜놓고 가? 어?
뭐?
왜 화장실 불을 켜놓고 다녀? 어? 나랑 오빠랑 완전 똑같아. 듣는 거 똑같아 진짜.
와, 진짜?
어. 힙합 듣는 거 똑같아.
그리고 오히려 오히려 좋아. 나는 똑같진 않은데
완전 진짜 컨트롤 C 컨트롤 V야. 오빠도 이 노래 알아? 어, 너도? 이래. 계속 노래 들을 때마다 그러더라고.
어 좋은데?
나는 신체적 바람? 그럴 수 있어. 정신적 바람이 더 안 돼, 난.
정신적 바람이
난 신체적 바람? 애기 안 나오면 돼.
난 둘 다 안 돼.
근, 아니 근데 나는 정신적 둘 중에 뭐가 더 최악이야 하면 난 정신적.
그지, 정신적 바람이 최악이지.
너무 화가 나는 거야. 아, 얘가 좋아하는 얘가 생겼구나, 아니면 이미 몇 번 만남을 가졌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드는 거야. 그래서 헤어, 헤어지자고 했을 때 헤어져야겠다 했는데 내가 심지어 한 달 뒤에 연락이 왔어.
어.
근데도 내가 마음이 정리가 안 되고 너무 좋은 거야 아직도.
어.
그래가지고 막 설득을 했다? 미친년이야 내가. <laughs> 아, 나 진짜 미친년이야.
나도 그런 적 많아, 진짜. 나도 그랬어.
근데 걔는 그냥 그런 게 아니라 잘 안 됐나 봐.
지금 생각하면 진짜.
그냥 찔러본 것 같아 내가 봤을 땐. 그래서 너무 막 또 그때 당시에 또 그냥 캄 다운 했는데도 완전 또 북받쳐서 우니까 언니가 또 내가 맨날 언니한테 너 왜 울어 이렇게 하면 슬픈 영화 봤어 막 이러니까 언니가 존나 안, 믿, 안 믿지만 또 계속 <laughs> 지나가면서 슬픈 영화 봤냐?
응.
존나 이러는 거야.
개웃기.
개킹받게. 그래가지고 왜냐면 난 영화를 보면서 한 번도 운 적이 없으니까 언니가 이상하다 생각하지 당연히.
그지. 맞지, 맞지.
그래서 언니도 언니는 이제 친구랑 싸운 줄 알아. 제가 친구랑 싸웠는데 그냥 얘기하기 싫어서 슬픈 영화 봤다 이렇게 하는 줄 알아. 왜냐면 나 친구랑 싸웠을 때 한 번 운 적 있거든.
응. 음.
이제 계속 계속 울- 마음이 정리가 많이 안 됐었어.
응.
그래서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는 것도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거야. 왜냐면 아직까지 마음이 정리가 안 됐는데 이 사람한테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했는데 남자친구랑 만나는데 걔 생각이 일도 안 나는 거임.
맞지.
그리고 얘 오빠랑 자꾸 비교가 되니까 아 진짜 걔가 나를 좋아한 게 아니었구나가 되는 거야.
그지.
너무 마음을 많이 줬어. 그리고 너무 많이 챙겨주니까 빈자리가 너무 클 것 같은 느낌?
음, 그건 진짜 맞아.
그리고 내가 그 전 사람을 못 잊었는데 이 사람 때문에 잊은 거잖아.
응.
그니까 더 후유증이 두 배가 되는 거지.
뭔지 알지.
내가 엄청 열심히 했을 때 미련이 안 남는다는 사람들은 나 이해가 안 가.
나도 안 가. 난 진짜 분명 엄청 열심히 했거든? 근데 미련이 너무 남아.
나는 진짜
<laughs> 짜증나게.
그냥 못해준 것밖에 생각이 안 나지 않냐?
오!
그냥 그리고 막
분명히 걔가 잘못해서 헤어졌는데 나는 내가 잘못한 것밖에 생각이 안 나.
너도. 여러분 제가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.
아씨, 짜증나.
이게 얼마게요? 칠십 불. <laughs> 얘 전남친이 왜 쓰레기인 줄 알려줄까요? 가짜꽃.
아니, 얘 진짜 꽃도 몇 번 줬었어.
원래 첫 데이트에 줘야 돼.
첫 데이트는 아니었어. 저 신발 박스.
이거 봐봐요. 다 약이에요. 저도 약이에요. 약사 딸로 살아가는 기분은 이런 겁니다. 박수.
이거 원래 등에다가 하는 거거든?
이게
등?
이 정도면 살인 무기야 진짜로.
이거 이거
도둑, 도둑, 저희 발판 저기 앞에 깔아놔. 아마 도둑 못 올 거야. 아, 야야, 오, 오, 오.
개 좋지 않아?
야, 이거 완전 개소름 끼치기. 오, 오, yes, baby, yes, 소름 끼쳤어.
이거 너무 좋지 않아? 나 너무 좋아.
어, 어, good. 우리 또치예요. 제 남자친구죠.
지랄.
<laughs>
진짜.
여기는 판다 익스프레스입니다. Exactly same thing with her.
You want the same thing?
Yeah. 왜냐면 내가 그거 하려고 했는데.
아 진짜?
응.
약간 약간
개꿀. 딸이요. 월, 오늘 점심 한 끼는 네가 냈는데 뭘 굳이 또 저녁을 사려고 하니. 진짜 점심에 산 것도 사실 마음에 안 들었어, 진짜로.
마음에 들지 말라고 사준 거야.
<laughs> 여러분 제 인성 봤어요?
오,
<laughs> 제 인성 봤어요? 네, 지금 오늘 주, 죽을 똥 빠질 똥 해가지고 이사 도와줬더니 굳이 마음에 너한테 들어야 돼?
자,
내가? <laughs> 참 어이없어.
죽을 똥 말똥한 사람한테 밥 사줬더니 밥 사줬다고 뭐라 하지 않나? 그거는 어이없지 않아?
<laughs> 아, 이게 점심엔 솔직히 좀 힘들었거든? 근데 솔직히 저녁은 널널했어.
뭘 널널하게 널널해. 난 힘들었어.
너만 힘들었지.
그래.
나는 안 힘들었어.
아, 어쩌?
그러니까 저녁은 내가 사는 게 맞지. 너가 더 힘들었으니까.
아니 그건 또 뭔, 아니 뭐 맞는 논리긴 한데 그건 아니
맞는 논리지. 좀 조용히 할까? <laughs> 아.
근데 뭔가 더 많이 하.
판다를 먹어볼 거예요. 진짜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. 아! 발등 찍었어. 나 저번에 물병 떨어뜨려서 발목 발등 삔 거 알아?
잘했어.
내가 저번에 말했나?
아니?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하루하루가 스펙타클해 진짜.
그래서 걸을 때 여기가 너무 아픈 거야.
금간 거 아니야? 그 정도면?
아니 근데
물병 뭐 어떤 거? 쇠? 아 스텐.
스탠리.
그래.
우리 엄마는 놀다 오면 밥그릇 다 치워져 있어.
응. 그냥 정리하셔?
응.
애초에 우리 엄마는 나한테 밥을 해준 적이 많이 없어서.
음.
나도 그렇긴 해. 왜냐면 우리 엄마 걔 아팠고 어렸을 때 진짜 나 진짜 아팠을 아팠고 나머지는 내가 혼자 밥 잘 먹었어.
음, 음,
계란찜 해먹고.
인정.
그래서 요리를 잘하나 봐, 네가. 니네 집 가족 중에서 제일 잘하는.
내가 요리한 거 못 봤잖아. 아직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될걸? 나중에 큰일 난다. 내가 해주겠다 하면 어쩔 건데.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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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<laughs> 뭐, 뭐, 뭐.
아, 개웃겨.
오, 진짜 진짜. 내, 나 특별한 날만 먹을 수 있어? 혹시 이렇게 할 것 같아. 너무 맛있다. 우리 특별한 날에만 먹자.
아, 킹받아. 라시아 끼어들냐?
너 헨델의 울게 하소서 몰라?
헨델의 울려서?
울게 하소서 몰라?
그게 뭔데? 음악이야?
어.
아, 나 진짜 못 봤다니까?
너 진짜 음악 교과서 안 봤구나. 러시아 기억이야
어, 그게 그거야?
라도라 소르테 베이비 이거 그래서 항상 옆에서 러시아 맨날 근데 성악가 애들 러시아 기억이야 이렇게 불러.
겁나 유명하잖아. 난 들으면 알아. 아니, 잘한다니까? 왜 이렇게 잘해?
그라도 개웃겨.
왜 이렇게 잘해? 진짜 나 지금 소름 끼쳐.
못해 이거를. 아니 장난을 따라하는 거야.
아니, 아는데. 아니, 잘한다.
아, 성악해야 되나? <laughs> 정신 이상해. 정신이 나갔어.
밥을 먹이면 안 되겠네, 이거. 아, 차라리 그냥 좀 가만히 있게 좀.
배가 불러. 아, 사실 추워가지고 좀 예열을 좀 시킨 거고 이제 진짜 진작에 공부할 거야. 아, 공부할.
공부할까?
아니 진작에 진작에 청소할 거예요.
공부하자. 아니,
그거 그냥 화이트로 하고.
그니까. 아, 근데 이 집 그냥 통째로 옮기고 싶다, 맞지?
근데 하얀색은 약간 잘못하면 어, 물건도 다 물건도 좀 봐볼까?
그니까. 어. 어, 근데 이거 완전 개세련돼 보여, 이런 느낌 있잖아.
응.
확실히 우드랑 블랙이 잘 어울려. 최고야, 진짜.
하, 진짜 미쳤다.
아, 이거 미친 거 아니야, 개좋다.
아, 너무 좋다.
나 이런 거 좋아해.
여기는 그걸로 담아놓는 거지, 비닐로. 그리고 여기는 그걸로 하는 거지, 이제 와시.
그니까 내 말이.
너무 좋다.
개 좋은데?
어, 어, 나 미래 남편 어딨냐? 이런 거 해줄 수 있냐?
너
<gasps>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어, 강아지가.
음, 너무 좋다, 근데.
제 favorite이라고 뭐가 좋냐며. 이거 아이덴티티 이걸로 사자.
어? 어. 진짜 싫어. 아니, 싫어. 너네 집에
우리 집에 저런 거 갖다 놓으면 우리 언니한테 처맞아. 집 바닥 사진 있어?
어.
그러면은 혹시 그거 챗지피티한테 올려가지고 이거 색깔 올린 다음에 어떤 색깔이 어울릴 것 같아 물어보면 안 돼?
이거. 어.
걔가 우리보다 미감은 더 좋아.
음, 다행이다. 너무 좋은데? 얘랑 같이 살아야겠네.
내 제이의 남자친구잖아. 나 남자친구 여러 명이야. 첫 번째는 맹구고 두 번째는 챗지피티. 맛있어. 얌. 남자친구한테 문자 보내고 있네. 우리 하율이.
남자친구 아니라고. 아, 진짜 개빡치네.
Situationship?
킹받아, 진짜.
야, 데이트도 하고 손도 잡았으면 남자친구지? 난 사실 매일 보고 싶거든? 그러니까 맨날 진짜 in person 말고도 영상통화라도.
응, 응. 아, 그거는 할 수 있잖아. 아, 맞다, 맞다.
근데 오빠는 못해.
맞다.
그냥 오빠가 특히나 지금 감기 걸려서 조깅을 못해. 그러니까 전화를 못하는 거야.
나갈 수도 없네? 미친. 그냥 마스크 끼고 하자 하면 안 돼?
안 돼요. 일요일날 <clears throat> 같이 놀아.
이것도 껴주라.
아, PumpkinSpiceLatte. 처음 드셔보는 분?
<laughs> 아, 스타벅스에서 처음 드셔봤어요. 아, 처음 먹어봤어요. 아, 처음, 아니,
저번에 한 번이고 이게 두 번째.
응. 어, 근데 나 이게 더 맛있어.
맛있지?
어. 나 이게 더 맛있어, 저번 거보다.
야, 맛있다니까? 이름표! 이름표 그거 봤어?
맞아.
파파 바라바라 파파파.
말 안 듣는 귀여운 남친.
음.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데 빡쳐야 되는데 그냥 귀엽다.
그러니까 뭔지 알 것 같아.
다 해, 다 해. <laughs>
약간 아기한테 우쭈쭈 하듯이.
응.
그냥 아기 취급하는 거야, 그냥.
그래서 나, 나 두 번째 데이트 때 나도 모르게 이런. <laughs>
그게 맞아? 진짜로? 진짜 너무 맛있어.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와, 진짜. 이 남자친구 진짜 좋겠다.
왜?
와, 진짜 짜증나.
왜 내가 너 생일,
이런 남자 없나?
너 생일 때 미역국도 끓여줄게. 헤어지면 어떡하지?
또 울어야지, 삼 개월 동안.
일 년. <laughs> 나 일 년 본다.
아, 개웃기네.
오래 갈 수 있을까? 난 솔직히 안.